에이피엘 파일럿 시즌 스플릿 사 일차 경기 마지막 삼 라운드까지 함께 하셨습니다. 삼 라운드에서 일 등을 차지한 노타이틀의 섹시피그 선수 함께 하겠습니다. 와, <laughs> 섹시피그 선수 이렇게 해맑게 웃는 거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.
네.
그 어려운 걸 삼 쿼드로 해내셨습니다.
이게 이제 풀 스쿼드로 하다가 삼 쿼드로 일 등을 한 건 처음이라 되게 기분이 좋아가지고, 예, 오늘은 좀 웃을만 하네요.
웃음을 감출 수가 없으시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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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목소리가 많이 쉬셨어요? reporting을 되게 너무 열심히 하신 거 아니에요?
아, 그, 아, 이게 그 에이형 독감이 걸려가지고, 아, 이게 좀 목소리가 많이 쉬었어요.
<laughs> 아, 독감에 걸리셨어요.
죄송합니다, 여러분. 그, 예.
아, 컨디션이 완전히 최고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오늘 인터뷰를 준비하면서 다른 팀 선수들이 와, 오늘 섹시피그 선수 좀 살살 해주시면 안 되냐고 거의 인생 경기를 펼치신 것 같다고 막 이런 얘기를 다른 팀 선수들이 하더라고요.
그렇죠. 아, 솔직히 오늘 좀 인생 경기여가지고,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동감하고요.
<laughs>
예, 앞으로는 살살하지 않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살살하지 않고 더 열심히.
예, 예, 예.
와, 오늘 이 노타이틀이 정리한 스쿼드만 정말 엄청납니다. 뭐 초반에 유로팀을 기반으로 해서 뭐 엠브이피 그리고 노브랜드까지. 와, 사실 이 삼 쿼드를 이렇게 공격적으로 경기를 펼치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네.
<laughs>
아, 이게 좀 그거에 대해서 말을 하기가 좀 힘든 게, 어, 그냥 뭔가 의식의 흐름에 따라서 가서 그냥 자리만 잡아놨는데, 다행히도 원이 좀 따라줘가지고, 일단 저희 목표는 씨제이가, 씨제이랑 노브랜드만 죽이는 목표여서, 예.
아, 정말요? 왜 딱 그렇게 두 팀 씨제이와 노브랜드를 딱, 아,
그 두 팀이랑 그 데이포인트 차이가 얼마 안 났어요. 그래가지고 노브랜드 씨제이 죽길 바라면서 열심히 살았습니다.
마지막에 이 노브랜드의 클로이 선수가 엎드려 있는 걸 어떻게 아셨어요?
예, 예. 아, 그, 봤는데, 그냥, 아예 그냥 보였어요.
아, 보셨어요? <laughs> 네.
제 눈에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죽였어요. 예, 아, 개꿀이에요.
와, 오늘 섹시피그 선수가 삼 라운드에서만 육, 육 킬을 달성하셨습니다. 뭐 윤루트 선수나 에스더 선수가 뭐라고 한마디 안 하시던가요? 경기 끝나고?
제 칭찬 안 해주더라고요.
아니, <laughs> 서운하셨어요?
아예 그런 게 아니라, 아예 워낙 이제 일, 이 라운드 때 다 잘해줘가지고 각자 한 명 한 명씩, 어, 삼 라운드 잘했는데, 잘했다 한마디를 안 하더라고요.
<laughs> 그러면 이 자리를 빌어서 좀 이렇게 스스로에게 좀 잘했다고 칭찬해 주신다면 어떤 걸 좀 제일 잘하신 것 같으세요?
아, 일단은, 오더를 제가 맡은 지가, 맡고 딱 처음 해봤어요. 오늘은 이제 그, 김태호 선수가 없어가지고, 요놈이 좀 문제인데, 아무튼 그, 얘한테 좀 배워가지고 제가 딱 처음 해봤는데, 나름 잘 돼가지고, 예, 다행히 잘 올라온 것 같아요.
네. 아, 아, 오늘 진짜 삼 쿼드로 세 명이 전원 생존하면서 일 등으로 스플릿 투를 마무리하셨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인터뷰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케빈 쭈, I love you입니다.
아, 네. <laughs> 마지막에 이제 <laughs> 네.
예, 이거 꼭 해야 돼서. 예, 감사합니다.
인터뷰 감사합니다.
예.